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송수범입니다. 오늘은요, 운동 중 발생한 구획증후군으로 후유장해 9천만원 받은 사례 보여드리겠습니다. 구획증후군은 쉽게 말하면은 근육을 감싸고 있는 근막 안에서 압력이 갑자기 확 높아지면서 혈액순환이랑 신경이 막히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질환이 흔하지 않다 보니까 전문가라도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외상이랑 구획증후군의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게 까다로워서 보상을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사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40대 남성분 2022년 4월 스쿼트 하다가 갑자기 종아리가 심하게 부었는데요. 구획증후군 진단받고 바로 응급 근막절개술 시행하셨죠. 저희는 의무기록을 정밀 분석하고 외상관계 입증하였으며 전문의 소견서 확보한 결과 장해율 45% 인정받아 총 9천만 원이라는 보험금 지급에 성공하였습니다. 구획증후군 같은 희귀질환 전문 손해사정사에게 맡겨주세요.